이십오의 제곱근은 음, 플러스 마이너스 오죠. 이십오의 제곱, 제곱하면 이십오가 되는 숫자. 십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고. 근데 어쨌든 제곱하면 얘는 다시 이십오가 되는 거잖아. 마찬가지 얘는 b를 제곱하면 십이 되는 거니까 얘는 십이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삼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사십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칠이 돼야 되죠. 루트 사십구가 칠이라 얘는 이여서 이로 고쳐 쓴 다음에 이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육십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팔이어야 하고 이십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일 번하고 삼 번. 얘는 마이너스가 묶여있으니까 팔이 맞고, 얘도 이렇게 제곱하고 루트하고 치니까 삼이겠죠. 여기까지가 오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얘도 마이너스 오. 얘가 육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사 번이 마이너스 육인데 플러스 육으로 돼 있어서 틀려 있습니다. 다음 사 번. 제곱하고 루트하고 지울 거니까 얘는 삼, 얘도 삼, 얘도 묶여 있으니까 삼이죠. 얘도 묶여 있으니까 삼인데 구의 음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중에서 음수값 찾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을 고르는 거야. 그래서 다른 거는 오 번이 정답. 이게 제곱에 마이너스가 묶여 있는지 안 묶여 있는지 잘 보면 돼. 묶여 있으니까 얘는 플러스 오고, 얘도 제곱 안에 있으니까 플러스 칠. 얘도 여기까지가 묶여 있으니까 육이죠. 그럼 이렇게 정답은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앞에는 팔이고 루트 팔십일은 구를 얘기하는 거고 백육십구는 십삼의 제곱이죠. 얘는 제곱이 안 묶여 있기 때문에 곱하기 마이너스 사라고 써야 돼요. 그러면 일단 앞에는 마이너스고 곱하기를 먼저 해야 돼요. 곱하기 하면 마이너스 오십이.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오십삼, 일 번이 정답. 자, A가 양수이면 얘는 음수죠. 그러면 제곱하고 루트가 지울 때 음수는 부호를 바꿔서 써줘야 돼. 그래서 칠 에이 삼 번이 정답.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십의 자릿수의 다섯 배는 일의 자리 숫자의 세 배와 같다. 십의 자리 숫자를 X, 일의 자리 숫자를 Y라고 하겠습니다. 십의 자리 숫자의 다섯 배는 일의 자리 숫자의 세 배와 같다. 이렇게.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숫자는 이렇게 와이 십 엑스 이렇게. 그럼 십의 자리가 y고 일의 자리가 x가 되죠. 이 숫자는 처음 수 십의 자리가 x고 일의 자리가 y인 숫자보다 십팔만큼 크다. 넘기면 마이너스 구에이 플러스 구와이는 십팔. 이로 나, 구로 나눠버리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이. 지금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 건데, 음, 오엑스가 삼와이니까 x에다가 오분의 삼와이를 집어넣겠습니다. 대입법으로 오분의 삼와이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 양변에 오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오와이가 십이죠. 따라서 이와이가 십, 따라서 y가 오가 되겠네. y가 오가 되면 x는 삼. 그래서 처음 자연수는 엑스 십와이니까 삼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수와 희민이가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사람은 두 계단을 올라가고 진 사람은 한 계단을 내려가기로 했다. 총 삼십 번을 했는데 음, 희민이가 처음보다 열두 계단 위에 올라가 있대. 그럼 희민이의 입장에서는 얘가 엑스번이고 얘가 와이번 이겼다고 칩시다. 그러면 와이번 이겼으니까 이와이가 올라가 있고 엑스번 졌으니까 마이너스 x만큼 내려가 있겠죠. 근데 이 결과가 십이가 돼야 되고, 근데 비기는 경우가 없다고 했으니까 이기는 숫자의 합은 삼십이 돼야죠. 삼십 판을 했으니까. 그럼 더하면 삼와이고 x는 없어졌고 여기는 사십이. 따라서 y는 십사, 그럼 x는 십육이 돼야 되겠죠. 우리는 지수가 이긴 횟수 x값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 자, 일에 관한 문제는 전체 일을 마쳤다는 거를 일이라고 이렇게 숫자 일로 표현을 하는 거야. 그래서 A, B가 같이 일을 하면 육 일이 걸린대. 그럼 A가 육 일 동안 하루에 일할 수 있는 양을 A, B가 일할 수 있는 양을 B라고 한다면 육 일씩 일하면 일이 끝난대. 그 다음에 A가 이 일을 한 다음에 이에이만큼 일을 했겠죠. B가 십사 일 동안 일을 해도 끝난대. 이렇게. 음, 그럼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음, 일단 위에 줄은 냅두고 밑에 줄에 세 배를 하겠습니다. 육 에이 플러스 세 배를 하면 사십이 비는 삼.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십육 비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럼 b는 십팔분의 일. 그럼 b는 혼자서 하루에 십팔분의 일씩 하니까 일을 마치려면 십팔 일이 걸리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정답. 십일 번 거속시 문제네요. 거속시는 일단 표를 그리고 인균의 집에서 A역까지 거리는 오 킬로미터인데 오전 일곱 시에 출발해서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다가 늦을 것 같아서 중간에 시속 육으로 달려간 거야. 달려간 거리를 구하래. 여기 거리를 구하래. 여기다 이제 x, 거리에다가 x, y라고 쓰면 되겠네. 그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사분의 x, 육분의 y 이렇게 식을 채워놓고, 그럼 거리에 대한 얘기는 어쨌든 집에서 여기까지 오 킬로미터니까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덟 시, 한 시간, 시간은 한 시간이 걸린 거죠. 그럼 얘는 한 시간 이렇게. 밑에 줄에 십이를 곱하면 이엑스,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십이. 위에 줄에는 두 배를 해서 내려오면 이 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십이 되겠죠. 연립방정식 빼면 x는 이, y는 삼. 우리는 달려간 거리 y 값을 찾고 있죠. 그래서 삼 킬로미터가 정답.
십이 번 거속시 문제니까 일단 표를 먼저 그리고 A 코스를 따라 시속 삼 킬로미터 올라갔다가 B 코스를 따라 시속 오 킬로미터로 내려왔대. 시속 삼으로 갔다가 A 코스, B 코스. 그래서 등산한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X, Y. 그럼 여기는 삼분의 X, 여기는 오분의 Y. 자, 그러면 음, B 코스가 A 코스보다 거리가, 그럼 여기 Y가 X보다 구 점 오가 더 길다 이렇게 쓰겠죠. 그 다음에 시간은 삼분의 X 더하기 오분의 Y를 할 건데 얘가 일곱 시간 삼십 분이니까 칠 점 오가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칠 점 오가 이분의 십오죠. 이분의 십오. 양변에 삼십을 곱하겠습니다. 삼십을 곱하면 십 엑스 플러스 육 와이고 삼십을 곱하면 십오 곱하기 십오니까 이백이십오. 어, x에다 얘를 그냥 대입하기, 아, y에다 대입하겠습니다. 대입하면 십 엑스, 여기다 대입하면 곱하기 육 할 거니까 육 와이, 육 엑스, 구 점 오 곱하기 육, 육, 오, 삼십, 육, 구, 오십사, 오십칠, 점대 없어지고 오십칠 엑스가 이백이십오. 정리하면 육십삼 엑스가 넘어, 여기 오, 그냥 오십칠이죠. X가 아니고 X로 했었지. 십육 엑스 정리하면 이제 십육 엑스가 넘어가면 이백이십오 빼기 육십칠을 해야 되겠네요. 팔, 하나 줄었고 오, 백오십팔. 아, 여기 빼기가 잘못되어 있네요. 빼기가 오십칠을 빼면 왜 육십칠을 뺐죠? 오십칠을 빼면 얘가 백, 음, 백육십팔이 돼야 되겠습니다. 백육십팔. 따라서 x는 백육십팔 나누기 십육을 할 거야. 그러면 십육이고 영 쓰고 내려 계산할 수 없어서 하나 더 붙이면 십 점 오. 그래서 x가 십 점 오 킬로미터가 되는 거야. 그러면 y는 구 점 오를 더하면 되니까 이십이 되겠죠. 그럼 총 이동한 거리는 두 개 더해서 삼십 점 오 킬로미터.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에프 이가 육이래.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답이 육이 됩니다. 이렇게. 그럼 b가 십이고 넘어가면, 그러면 여기다 이제 십이라고 쓰고 다시 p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래. x에다 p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피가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이분의 십일, 오 번이 정답.
다음 중 일 차 함수인 것을 모두 고르면 어, y가 시간이니까 시간 속력분의 거리니까 x분의 오 이렇게 써야 돼서 얘는 분수함수죠. 원의 둘레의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라 지름 곱하기 파이를 하면 어쨌든 파이도 숫자예요. 그래서 얘도 일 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x 더하기 y 괄호 더하기 세로를 두 번 하는 건데 얘가 십이란 얘기잖아. 따라서 x 더하기 y는 오가 돼야 되고 y는 오 마이너스 x니까 얘도 일 차식이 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넓이는 x 곱하기 x니까 x제곱 이 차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자, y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면 뒤에 가서 플러스 p라고 쓰면 돼. 그리고 얘를 대입하는 거야. Y에다 사, x에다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p. 그러면 p는 얘가 넘어가면 되니까 넘어가면 플러스 이죠. 그래서 p는 육, 이 번이 정답. X절편은 순서상으로는 y가 영일 때 x값이라 오, 영을 말해요. 그래서 얘를 대입하는 거야. y에다 영, x에다 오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빼기 k, 넘어가면 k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럼 k에다 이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봅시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로 바뀌겠죠. 여기 일 차 함수는 이 뒤에 있는 상수항을 y절편이라고 하죠. x가 영일 때 y가 무조건 이거니까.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 십칠 번. 자, 얘를 지날 때라고 했으니까 일단 순서상을 대입할 거야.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이에이고 y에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이 빼기 팔은 영이라 정리하면 마이너스 육이 넘어가면 플러스 육, 따라서 a가 삼이 되겠죠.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빼기 팔은 영. 이제 기울기를 찾으려면 y만 남기고 다 넘기면 돼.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 이제 마이너스 이로 나눌 거니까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써야 되죠. 기울기는 여기 x 앞에 있는 x의 계수 이분의 삼. 삼 번이 정답. 기울기는 이제 뒤에서 앞에 있는 애를 빼면 돼요. x끼리 y끼리. 마이너스 일에서 이를 빼면 마이너스 이고 x가 두 칸 작아졌다는 얘기죠. m 빼기 이가 기울기 구하는 식인데 얘가 삼이래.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이렇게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면 플러스 이니까 m은 마이너스 사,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기울기는 여기 앞에 있는 숫자 삼이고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값. 따라서 마이너스 삼 엑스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x는 이가 돼야 되겠죠. x절편, y절편 뒤에 나와 있는 거 상수항 마이너스 육, 그래서 삼하고 이하고 마이너스 육, 오 번이 정답. 자, 그래프를 그릴 때는 x절편과 y절편을 찾아요. y절편은 이라고 나와 있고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값. 따라서 마이너스 이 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그림을 그리면 이와 같은 모양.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